전국의 아파트 정보를 빠르게 전해드리는 아파트 그래프입니다. 서울 강동구에서 가격 상승 전후로 돌아가는 아파트 20곳을 알아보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20위는 서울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고덕 주공 9단지 아파트 1985년식 1320세대 33평형입니다. 2017년 5억 4,500만 원에서 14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11억 5,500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6억 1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19위는 서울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배재 현대아파트 1995년식 448세대 30평형입니다. 2017년 4억 2,700만 원에서 12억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2월 9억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4억 7,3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18위는 서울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명일 우성아파트 1986년식 572세대 31평형입니다. 2017년 6억 원에서 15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2월 12억 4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6억 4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17위는 서울 강동구 고덕동에 위치한 고덕 그라시움 아파트 2019년식 4,932세대 34평형입니다. 분양가는 7억 5천만 원에서 20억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2월 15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8억 원 높은 상태입니다. 16위는 서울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선사 현대아파트 2000년식 2938세대 25평형입니다. 2017년 4억 원에서 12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8억 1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4억 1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15위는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현대 1차 아파트 1984년식 498세대 31평형입니다. 2017년 5억 원에서 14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10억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5억 원 높은 상태입니다. 14위는 서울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강동 롯데캐슬 퍼스트 아파트 2008년식 3226세대 34평형입니다. 2017년 6억 4천만 원에서 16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2월 12억 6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6억 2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13위는 서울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프라이어 팰리스 아파트 2007년식 1622세대 34평형입니다. 2017년 6억 원에서 15억 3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11억 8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5억 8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12위는 서울 강동구 암사동에 위치한 힐스테이트 강동 리버뷰 아파트 2019년식 460세대 34평형입니다. 분양가는 6억 8,400만 원에서 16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13억 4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6억 5,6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11위는 서울 강동구 길동에 위치한 길동 우성아파트 1994년식 811세대 33평형입니다. 2017년 4억 2,500만 원에서 11억 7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2월 8억 1,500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3억 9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10위는 서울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명일 삼환아파트 1992년식 306세대 32평형입니다. 2017년 6억 500만 원에서 14억 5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11억 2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5억 1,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9위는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 신동아 파밀리에 아파트 2002년식 357세대 26평형입니다. 2017년 4억 2,800만 원에서 10억 6,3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7억 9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3억 6,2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8위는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 푸르지오 아파트 2010년식 800세대 34평형입니다. 2017년 6억 7,500만 원에서 15억 4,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12억 4,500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5억 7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7위는 서울 강동구 천호동에 위치한 천호 이편한 세상 아파트 2005년식 150세대 32평형입니다. 2017년 4억 7,500만 원에서 11억 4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8억 5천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3억 7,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6위는 서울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아르테온 아파트 2020년식 4,066세대 34평형입니다. 분양가는 7억 9천만 원에서 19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13억 8,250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5억 9,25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5위는 서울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롯데캐슬 베네루체 아파트 2019년식 1859세대 33평형입니다.
분양가는 7억 1천만 원에서 16억 8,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2월 12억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4억 9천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4위는 서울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 자이아파트 2021년식 1824세대 33평형입니다. 분양가는 8억 3,500만 원에서 16억 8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1월 13억 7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5억 3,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3위는 서울 강동구 명일동에 위치한 래미안 명일역 솔베뉴 아파트 2019년식 1900세대 21평형입니다. 분양가는 5억 2,500만 원에서 12억 3,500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2월 8억 2천만 원에 거래되어 분양가보다 2억 9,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2위는 서울 강동구 둔촌동에 위치한 둔촌 신성 미소지움 2차 아파트 2000년식 278세대 33평형입니다. 2017년 6억 4,200만 원에서 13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2월 9억 9,500만 원에 거래되어 17년도 거래가보다 3억 5,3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1위는 서울 강동구 상일동에 위치한 고덕숲 아이파크 아파트 2017년식 687세대 34평형입니다. 2018년 8억 3,500만 원에서 16억 2천만 원까지 상승 후 2023년 12월 12억 원에 거래되어 18년도 거래가보다 3억 6,500만 원 높은 상태입니다. 아파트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구독을 눌러 신속하게 정보를 얻어가시길 바랍니다. 아파트 가격이 정상화되는 날까지 아파트 그래프가 달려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